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오늘 출범. 네, 지금 종교범죄 문제가 우리 사회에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나는 신이다라는 그러한 프로를 보셨을 겁니다. 뿐만 아니라 그것이 알고 싶다, 그리고 TV 조선이라든지 또는 PD 수첩, 여기서 수시로 등장하는 것이 종교범죄 문제입니다. 근데 이 종교범죄 문제가 이 중요한 게 피해자들이 잘 나서질 못해요. 왜냐하면 세뇌를 당했기 때문에 그 본인이 믿었던 그러한 교주의 그런 신적인 세뇌가 남아 있어 가지고 이 저항을 잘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묻혀버리는 거죠, 이 종교범죄가. 그 의문사 같은 경우도 많이 일어나죠. 그래서 종교범죄 가중처벌법이 있어야 된다. 왜냐하면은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멀쩡한 정신을 가지고 있는데, 그런데 또 불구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보이스피싱에 속기도 하고 폭력배들, 조폭들에게 당하기도 하고 또 불법 다단계에 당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종교범죄는 종교를 통해서, 그리고 자기들이 신격화시킨 교주를 통해서 그 사람의 정신을 마비시켜 버립니다. 그래서 정신장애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. 정신불구를 만들어 버려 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 한 사람의 가정, 생활, 직장, 그리고 나아가서는 인생 자체를 파괴시켜 버리는 거죠. 근데 이 사람들이, 피해자들이 다시 사회로 복귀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요. 이미 단절이 된 거예요. 가정에서도 내침을 받고 주변에서도 내침을 받아가지고 갈 곳은 오직 그 종교범죄 단체 외에는 없게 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종교범죄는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일이기 때문에 가중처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종교범죄 가중처벌법이 너무나 중요하다. 그래서 오늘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오늘 출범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서대문에서 모임을 갖고 모임이 이제 출범이 돼요. 그래서 강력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겠다. 그래서 010-8726-8859로 연락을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종교범죄 피해자다, 그리고 종교범죄에 대해서 다양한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주시고요. 그리고 정인태 신지식인TV 세 번째 채널이 곧 폭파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채널을 또 대비를 하고 있으니까 바로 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밴드를 만들었어요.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양한 뉴스 그리고 기사 이런 것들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